미친놈인가 진짜. 존나 미친놈이네 진짜.
스마일 포인트가 있으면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또라이. 아, 이제 짜증내지 마요. 서로 싸우지 맙시다.
<laughs> 아니, 나부르님만 좋게 하시면 됩니다.
배려, 노짜증, 노짜증.
나부르님만 좋은 말 하시면 됩니다.
서로 배려해요. 서로 배려하고 서로 기쁨, 존중.
왠지 강호동, 강식당에 나오는 강호동 같아.
서로 존중.
<laughs> 강식당에서 본 강호동 같아.
<laughs> 이게 뭔데 씹다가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존중,
강식당을 모른다고요?
<laughs> 존중, 존중.
존중.
전중?
배려, 배려.
씹다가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분명히 <laughs>
존중.
예.
강식당에서 강호동이 위생! <laughs> 위생 하면서 딱 저랑 똑같은 톤으로 한 것 같은데.
노짜증. 노짜증, 노짜증.
싸우면 안 돼요 하면서 <laughs> 짜증 부리지 말아요.
싸우면 안 돼요. 짜증 부리지 말아요. 침착, 침착.
고운 말만 써요.
이게 뭔데 진짜.
예능이요, 예능. TVN 예능.
아, 예능 찾아볼게.
강식당이라고 시즌이 좀 몇 개 있습니다.
아, 그래. 그 뭐야. 강호동이 하는 식당인가?
예, 그래서 강식당. 원래는 윤식당인가 뭐 다른 건데 그거 패러디한 거라 어차피 그 방송 만든 PD가 같은 PD라 저 신서유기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유재석이.
그 사람들끼리 만든 거야.
당신 뭐예요? 왜 앞에 차 타고 가요? 여기 주차, 아니 주차란다. 그 뭐지 그거?
이제 오셨나?
그거 불가 지역이에요.
이제 오셨나? 낚시 숙련도 40일까지 올렸네요. 올 때까지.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가지가지 하신다. 나쁜 말은 아닙니다.
노짜증.
비속어도 아니고.
노짜증. 그 개 왜 잡아요?
그냥 잡고 싶었어.
게살 먹고 싶어요? 렙업 했어요.
레벨업.
렙업. 렙업 했어요.
축구염은 렙업했죠.
4레벨.
나부르님이 늦게 와서. 생각보다 더 천천히 날아오네.
여기 물속에 있어요. 기분 나쁘게.
어디로 가야 돼? 아우, 멀리 가. 어차피 감시 초소 한번 가야겠네요.
요르.
이러면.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서 저 맵을 열고 가야죠.
요르.
아니었습니까? 어우, 오디시우스의 정박지.
가요.
퀘스트도 있네?
탈출.
어디 가요 당신들?
퀘스트 있네요?
퀘스트도 있어요.
여기 예.
이쪽에 퀘스트 있어요.
아, 여기 저 있는데 오면은, 저 있는데 있으면은 저거 열려요.
퀘스트
반갑습니다.
네.
있어요.
몸 조심하십시오.
어디요?
퀘스트 먹으러 가요.
퀘스트 지금 저 있는 쪽에 있어요.
반갑습니다.
아니, 요리사가 여기 있잖아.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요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요리 배웠어.
멋진 몸 되십시오.
이게 헤드셋 새로 산 게 오랫동안 쓰면 정수리가 아파요.
그거 어디서 많이 더 들어본 것 같은데.
13만 원이 날아간 것 같아요. 그래도 귀는 안 아파요. 다행스럽게도.
귀가 아플 것이냐, 정수리가 아플 것이냐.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예, 어차피 최영주 헤드셋은 정수리도 아프고 귀도 아프기
알아.
그럼 또 뵙겠습니다.
때문에 별로예요.
양념빵, 양념빵이라는 게 생겼어요.
왕빵빵 왕빵빵.
아, 역시 요리하려면 재료 필요하겠구나. 다른 물건을 보고 싶어요.
무슨 일이시죠?
어? 그 시기가 없잖아.
안녕히 가십시오.
요리할 그 부싯돌 그걸 사야 되는구나.
사세요, 돈 주고.
안녕하신가요?
밀가루 보내, 부드러운 양념.
저는 최고만을 고집합니다.
알약초구이.
요리 그만 배우고. 아, 양념빵을 만들래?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아니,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그냥 있길래.
조심해서 가세요.
아니 뭐, 아, 여기 파는 게 없네?
여기서 제복 안 파네?
제작 재료, 가방, 일반
아, 모닥불은 딱히 재료 없나 보네?
그냥 붉은 천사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제가 불 소환해 드릴게요.
아니, 소환했어요 이미.
요리용 모닥불,
요리용 모닥불 소환했습니다.
알약초구이.
안심 스테이크 17개.
아이씨,
니네 옷감은 모아서 나중에 팔아요. 경매장에 팔면 저놈의 새끼가 뒤로 가네. 이 안심, 이 사슴 안심 뭐 어딘가 쓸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팔지 말아요.
어쨌든 갑시다.
금방 요리하고 가겠습니다. 알 약초구이 7개 만들 수 있네.
알약초,
왜 알약초고 17개를 만들어요?
7개가 만들어지는데요.
아니 그냥 퀘스트 하죠.
어디?
갑시다.
여기 땅거미 개 때려잡아야죠.
네, 알았어요.
금방 갈게요. 7개만 만들면 됩니다.
땅거미 깨살.
안 줘요 땅거미가.
제가 원래 이런 사이드 이런 거 좋아해서, 사이드 이런 메뉴 좋아해서.
서브 컨텐츠 좋아하는데. 네.
오케이, 요리 다 했음.
좋아.
나오는
근데 요리는 또 전문 기술 아님 전문 기술 두 개나 또 따로 배워. <laughs>
보조 기술입니다. 요리는.
어?
무조건 기계공학 국룰이에요. 하나는 무조건 기계공학이에요.
왜요?
기계공학이 쓸 데가 많아. 뭐 점프를 한다거나 뭐 우체통이나 경매장을 소환한다거나 이런 좋은 게 많아. 여러 가지로.
그래요?
근데 그럴 거면 채광을 같이 배워서 더 재료 수급하는 것도
뭐 그렇죠. 돈으로 미는 게 제일 편해.
그렇지. 채광이랑 기계공학을 배워야 된다고요? 그러면?
채광해서 아니 근데 뭐 그렇다는 거고.
자급자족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 거고, 돈 경매장에서 존재를 하겠다 그래.
저는 계산 끝.
사장님이 게살을 비열하게 다 먹었어요.
전 계산 하나 더 해야 되네요.
나 게살 3개 필요한데. 이 사람들 잘 먹네.
걔 어차피 많이 있으니까 뭐. 아니 근데 이거
이 개맛을 알아?
풀링하기 짜증나! 오케이. 축구염이 <laughs> 몰아온 거에 개다리 나왔다.
아니, 이 사람들이
제가 대신 축구염한테 힐해드림. 호이? 호이?
아니 필요 없어.
짜증내지 마요.
여기도 뭐 하나 있네.
노짜증, 노짜증. 아, 이거 왜 게살이 안 나와?
와, 키 정말 크시다.
미친 게임이.
와, 키 정말 크시다.
귀여워.
땅거미 게살은 이미 먹었는데. 완료해도 돼요, 계산? 아, 뭐야, 누가 레벨업이 됐네?
게살을 완료했다고?
아니요, 완료가 됐다고요.
와, 빨리.
어떤 미친
없으면 이거 다 죽고.
어떤 정신 나간 분이.
술래가 되었군.
근데 여기 와서 뭐 얼라이언스가 여기 정박해 있으니까 게살 같은 걸 좀 구해달라 뭐 그런 내용이었겠죠?
요리 뭐 그런 거겠죠?
잘 지내십니까?
모르겠어요. 이 왜 인간들이 여기 남의 외계인 섬에 와서 난리를 치는지.
안녕히 가십시오.
퀘스트 2개 받을 수 있어요.
왜 그래갖고 인간들이 처음에 봤을 때 에레다르다 하면서 막 화내 뭐 깜짝 놀라는 뭐 그런 거 있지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무슨 일이십니까?
않았습니까?
몰라요. 퀘스트 안 읽어서 모르겠어요. 퀘스트 2개 받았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받았어요.
연합의 시작 퀘스트 하러 갈 거예요. 3번 따라와요.
맨 대격변 요리는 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히 가십시오.
레벨 높은 요리인가?
이게 네, 레벨 레벨이에요. 신경 끄세요.
그런 거 있으면 신경이 쓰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워낙 오래된 게임이라
나중에 하는 거야, 나중에. 어차피 지금 못 배우고.
나중에 하는 거야. 아, 뭐 지금 하면서 해도 돼. 하면 해도 돼. 그런 게 다 와우 RPG의 즐거움이지. 그런 게 다. 어떡하냐? 큰일 났네.
신의 가호를 빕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또 여기네. 또 여기서 완료하는 거네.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다고 합니다.
틀림없이 고디안이다.
올라가는 길에 1번 깨고 나서 같이 쳐서 가죠. 아, 저기 있다. 아씨, 잘못 왔네. 방향 잘못. 나뭇잎을 가지러 가야지. 나뭇잎 선포.
아니, 나뭇잎 샘품.
재미없어요.
고운말.
<laughs> 아, 재미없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쁘면 나쁜 말.
고운말 같은데.
아, 배려 배려. 아, 존중.
배려심. 그렇죠.
아, 배려심 존중.
아, 이쪽에 있구나.
나무 다 했다. 완료하러 갈까?
고운말.
<laughs> 완료하러 갈까?
고운말 해주세요. <laughs>
고운 말이야.
완료하러 갈까가 왜 고운말이죠?
듣고 기분 나빴어요.
<laughs>
배려 배려.
<laughs>
존중.
완료하러 갈까? 고말.
완료하러 갈까?
<laughs>
완료하러 갈까? 어디서?
존중 존중.
같이 하러 가죠.
고운말. 다 됐다.
안녕하십니까?
이상한 새끼 스피커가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배신자의 정체, 배신자 적발.
뛰어갖고
새끼의 발음 너무 세게 하시면 욕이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맞아. 조심하세요.
아유, 멀다.
조심해주세요. 발언 언사 조심해주세요.
이거 루트가 조금 거시기한데?
네, 초반 지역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냥 감시초소 갔다가 뭐 엑소다를 갔다가 뭐 가던가.
좀 정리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감시초소 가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시 올라가요.
명예롭게.
비행.
성스러운 빛이 내리쬐길.
비행 타고 날아가요.
엑소다르
다이오니스.
히포그리프 맞나?
아니, 잠깐만, 이게 맞나?
맞나?
잠깐만.
히포그리프.
히포그리프의 몸을 싣고 잘단에게 말을 해야 돼요.
전 이미 엑소다르 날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엑소다를 날아가요.
날아가고 있으면 되죠?
네, 날아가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다시 나올 때는 뛰어나와야겠네, 완료하려면.
정수리가 너무 뭐라고?
근데 어차피 전에 슈반 헤드셋도 <laughs> 귀 아픈 거랑 마찬가지로 정수리 아픈 거 뭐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겠습니까?
고운말, 고운말.
그러니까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배려, 배려.
이게 배려한 답 아닙니까?
<clears throat>
왜 장기침 하시는 거죠? 배려는 이미 30분이나 기다려준 게 배려죠.
쓸모 있는 물건을 찾길 바랍니다.
<laughs> 뭐라 할 말이 없다 저거. 진짜 진짜 맞는 말.
다이오니스 아카.
저보다 빨리 뛰어서 기분 안 좋아요. 고무 맞춰줘요.
아니 근데 맵이 위아래가 없구나.
네, 좀 그래요, 좀.
어쨌든 길드 서명하러 잠깐 들어갔지요.
그냥 가자.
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시대의 부름?
히포그리프 조련사 스테파노스.
저승으로!
그냥 던전 인던 뛰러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 퀘스트 해야죠. 퀘스트.
성스러운 빛이 내리쬐길.
어차피 인던 뛸 거면 더 이상 퀘스트 안 해도 되잖아.
근데 어차피 시대의 부름 하려면 그냥 나가야 되잖아요.
다이오니스 아카.
일단은 와요.
이미 날라갔어.
네.
저 뛰어가겠습니다.
하늘안경섬으로 다시 가? 하늘감시 초소로 다시 가?
그래, 간병인 첼란에게 돌아가기 퀘스트 받고 돌아와요.
그러면은 하늘감시 초소에 귀환석.
아니, 아, 그렇구나. 파티로 신청.
귀환석 뿅.
왜 안 돼?
뿅!
하. 왔다.
자, 누가 15레벨이 아닌가 본데?
전 16레벨인데요.
아, 겔타스 아우, 겔타스 이거. 아유,
겔타스를 빼시면 됩니다.
응? 아니 <laughs> 그냥
수락하면 돼요?
겔타스 놈. 수락해요, 수락.
아니 왜?
거기 힐은 저기 백랜 씨가 하시고. 네, 됐어요.
힐은 내가 하고.
이제 한 명만 오면 돼요. 빌어요.
너만 오면 고.
어떤 멍청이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됐다. 16레벨.
행운을 빌겠습니다.
우리는 캐스트하고 있어요. 사람들 오기 전까지. 아, 잠깐만. 아, 나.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건강히 오래오래.
지금 다 오고 있나요?
시대부름 클리어
하고는 있는데.
저는 좀 걸립니다.
하셨구나.
왜 걸려요?
아니.
앞에 있는 퀘스트 완료하고 가느라.
시대부름을 클리어하고 오셨으니까.
네?
앞에 있는 퀘스트 완료하고 왔으니까.
시대부름을 클리어하고 왔다고 저쪽에서.
나 시대의 부름 클리어 안 했다.
아 뭐야?
<laughs>
나도 안 했어. 그냥 가자며.
가자 그럼. 야, 시대의 부름 하러 가자.
그거 하고 가야죠. 그 하고 가자고 얘기를 하니까는 그냥 가시더니.
얘기를 했어야죠, 호비아님.
얘기를 했죠? 얘기를 했죠? <laughs> 왜 파티원의 말을 들어먹질 않습니까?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좀 더 강하게 얘기해주세요.
녹화 이럴 때는 녹화한 거를 증거를 까보면 됩니다.
지금 녹화된 게 있는데요.
녹화 증거를 깐다.
증거가 있은데요.
증거를 깝시다.
제가 못 들었으니까 말할 때까지 들어야죠.
증거를 깝시다.
시대의 부름이라고 100번씩 얘기하셨어야죠.
찾는 물건이 분명히 있을
조심해주세요.
갑자기 약해졌다.
겁니다.
이제 초라해진
평화가 함께하시길
백래님 따라오고 있나요?
갑자기.
빕니다.